제가 정확하지는 않지만 칠십 년대 후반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십 한 이, 삼 년 정도 복개상가가 여기가 만들어진 지는.
복개천 위에 지어졌다 해서 복개상가로 알고 있는데 제 사견으로는 복을 많이 가져가라는 뜻으로 지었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어요.
품목이 첫째 다양해요. 가구부터 시작해서 뭐 침구, 의류, 또 가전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, 다양한 물건을 고를 수 있는 거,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.
백화점이나 마트는 그 한 단계 유통업을 걸쳐서 나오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비싸잖아요. 근데 여기 복합상가, 저희 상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제작 주문을 해요. 그래서 참 큰 장점이에요, 저희가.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
사실 그래, 우리 가게에 오셔서 물건을 이렇게 구매해 가시는 분들이 이제 우리 애들 교육도 시켜주셨고, 또 나를 또 밥도 먹게 살게 해줬고, 손님은 이제 왕이라고 하는데 왕을 떠나서 어떤 은인이다, 그런 마음으로 나의 은인이시다, 그런 생각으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복개상가하고 떠올렸을 때는 역사도 있고 문화도 있고 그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 추억거리가 많은 시장이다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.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이렇게 같이 숨을 쉬는 그런 양동시장이 됐으면 좋겠고, 저희도 열심히 해서 여기서 잘 살겠습니다.
뭐 오시면 좀 더 쾌적한 분위기에서 쇼핑을 할 수 있도록 시설적인 면, 환경적인 면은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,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상품을 많이 구비해서 이렇게 손님들이 한번 오신 분들이 다시 찾을 수 있는 그런 상가를 만들려고 우리가 각자 상인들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거기에 그냥 한번 놀러 오셔도 좋고, 아니면 뭐 지인들 소개를 받고 오셔도 좋고, 한번 오셔서 쇼핑하기 좋고 또 좋은 물건이 많이 있다는 것을 느끼셔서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 모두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